이번 시간에는 분석에 대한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석하는 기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기 보면 이제 분류, 또 뭐 예측, 또 통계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건 회귀 분석이잖아요. 맞죠? 제가 이제 R 배우면 제일 먼저 예를 드는 게 회귀 분석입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 처음에 이제 했던 건 뭐냐면요. 우리가 애가 태어나면, 태어나면 보통 한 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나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애들이 몸무게가 증가하고 키가 커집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당연히 관계가 있잖아요. 맞죠? 이렇게 나이에 따라서, 나이가 증가함에 따라, 나이가 먹음에 따라서죠. 나이가 먹음에 따라서 몸무게와 키가 증가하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가 통계적으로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맞죠? 증가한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서 회귀 분석은 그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방정식으로 풀어줍니다. 그래서 나이를 넣으면 뭐가 나와요? 몸무게나 키가 나오는 거죠. 그런 방정식을 만들어주고 해서 그거를 이제 회귀 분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통계에서는 그거를 어떤 이제 증명해주고 유의한지 무의미한지 그런 것까지 해주는 그런 영역이 이제 회귀 분석이라서 가장 많이 쓰이는 영역이고요. 또 그것만 있는 건 아니고 지금 보면 군집이라든지 시계열 분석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통계 영역이 있고 또 데이터 마이닝 영역이 있고 또 머신러닝 영역이 있고 또 예를 들면 인공지능 영역도 있을 수가 있겠죠. 지금 요즘 한참 인기잖아요. 그래서 분석에는 굉장히 다양한, 음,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이제, 어, 상당히 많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이제 삼 일 동안 이제 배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색깔을 관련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그냥 다양한 분야라는 걸 설명하고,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이게 어떤 영역 하나에 딱 속하는 건 아니에요. 네. 예를 들면, 어, 분류 분석이 있잖아요. 분류 분석 이제 분류해 주니까 예를 들면 뉴스를 분류해 주잖아요. 그럼 사실 머신러닝 영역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통계에서도 다르고요. 여러 가지에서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또 선 자르듯이 딱 끊을 수는 없어요, 사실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 시대로 오면서 아무래도 어떤 데이터를 우리가 많이 수집을 할 수 있냐면 주로 이제 문서들을 많이 수집을 할 수가 있죠. 문서들을. 우리 이제 뉴스라든지 그 다음에 블로그라든지 트위터라든지 이런 데이터들이 텍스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제 글로 이렇게 타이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단어들의 그런 어떤 문장에 대해서 우리 처리하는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이렇게 텍스트 마이닝 영역에서 또 자연어 처리, 그렇죠? 우리가 하는 말을 글로 써 있잖아요. 그래서 글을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어 처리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마이닝 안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출처가 이제 웹이면 웹에서 마이닝, 웹 마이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기술이 이제 분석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평판 분석 이런 게 있습니다. 자, 평판 분석은 뭐냐면요. 우리가 그 전까지는 키워드가 중심이었습니다. 키워드. 어떤 단어들. 키워드가, 키워드를 넣으면 관련된 문서를 찾아주잖아요. 맞죠? 네, 찾아주는 게 아니라 어떤 단어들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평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많은 회사에서 뭘 쓰고 있냐면 예를 들면 삼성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삼성, 뭐 삼성전기, 그 다음 갤럭시, 아이폰 이런 키워드들이 있어요. 키워드들에 대해서 분석을 합니다. 네, 이제 뭘 분석을 하냐면요. 예를 들면 갤럭시 노트가 있어요. 갤럭시 노트가 지금 뭐 어떤 문제가 생겼죠. 그럼 거기에 따라서 어떤 뭐 좋다, 싫다, 망했다, 뭐 이런 단어들이, 용어들이 있잖아요. 맞죠? 그 같이 나온 용어들. 보통 이제 용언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죠. 용언들. 명사가 있고 용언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점수를 매길 수가 있습니다. 어, 갤럭시 정말 빠르다 하면 점수가 어떨까요? 좋으니까 오 점이 되는 거고요. 망했다 이러면 어떻게 되죠? 일 점이죠. 그래서 어떤 그 키워드와 나오는 용언들에 대해서 점수를 우리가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귀엽다는 점수가 높겠죠? 그렇죠? 싫다 점수가 낮겠죠? 그러니까 어떤 그 어떤 키워드에 대해서 우리가 점수를 부여를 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 감정에 대해서. 그걸 일종의 우리가 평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판 분석 같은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은 또 네트워크죠, 맞죠? 소셜 네트워크 분석들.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게 분류하고 군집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분석 기법들이 이제, 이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프로세스를 한번 봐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같이 이제 분석을 하면서 그냥 하나하나 문법을 배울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분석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우리가 하는 게 있는데 그런 단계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단계들이. 그런 단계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 끝까지 이렇게 쭉 가지만요. 또 반대로 이쪽 라인 보시면 어때요? 반복되는 과정이죠. 맞죠? 예를 들면 우리가 목적이, 목적은 물론 있고 결과는 있겠지만 그 다음에 데이터를 찾았어요. 찾아서 해보다 보니까 별로 데이터가 좋지 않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겠죠.
또 그 다음 과정까지 갔어요. 그래 다시 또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저기까지, 결과 나오기 전까지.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왔는데 아니다 하면 또 어떻게 돼요? 다시 또 처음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분석이라는 과정은 우리가 프로그램 하나 완련, 그러니까 완성된 프로그램은 처음에 입력을 넣으면 결과가 나오겠죠. 쭉 그냥 쭉 가겠지만 통계 분석 프로세스는 계속 이제 반복적인 과정입니다. 계속 반복적인 과정. 그래서 그 도구도 어떻게 되냐면 어떤 솔루션처럼 엔터 누르면 결과 나오는 게 아니라 R이라는 언어처럼 그때그때 작업을 하고 평가하고 가시화하고 하는 과정들이 계속 반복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분석은 사실은 어떤 솔루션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제일 중요한 건 결국 그 사람이에요. 분석하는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기술들을 다룰 때 어떤 하나의 도구로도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다양한 도구들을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역할도 나눠지게 됩니다. 자, 처음에 이제 분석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주제 선정하는 게 되겠습니다. 네. 당연히 분석 주제를 선택하고 한다라고 보겠지만요. 어느 회사든 공공기관이든 간에 우리가 분석 주제를 정확하게 선정해서 이거 분석해야 됩니다 라고 설득을 못 시키면 뭐가 안 나오죠? 예산이 안 나옵니다. 예산도 안 나오고요. 도구도 안 사주고요. 데이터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해요. 여러분 시작조차 못해요. 그래서 내가 분석 주제를 선택한 다음에 이거를 했을 때 어떤 이익이 있다, 어떤 가치가 있다, 어떤 효과가 있다 라는 거를 증명을 해줘야 돼요. 설득을 벌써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분석에서는 이 기획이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못하면 시작을 못해요. 그렇죠. 이제부터는 돈이 들어가야 되고 데이터를 확보해야 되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본격적으로 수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획이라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또 많은 경험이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예산과 인력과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면 뭘 할 수 있냐면 이런 원천 데이터, 데이터 소스라고 합니다. 이 원천 데이터에서 이 분석 주제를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거죠. 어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데이터를 찾아야 됩니다. 이게 내부에 있을 수도 있어요. 내부에 있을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겠죠. 맞죠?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크롤링이라고 하죠. 긁어 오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즘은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돈 주고 사는 거예요.
맞죠? 내가 갖고 있어도 사실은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내가 분석을 하겠다고 하게 되면 내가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대부분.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죠? 그쪽에서 데이터를 보내줘야 되죠. 맞죠? 보통 결제 받는데 두 달 걸려요. 네? 두 달 걸려요. 크롤링, 데이터 크롤링 하는데 두 달 걸리고요. 데이터 사오는 게 가장 빠릅니다. 왜냐하면 계약서 도장 찍으면 바로 주니까. 맞죠? 그래서 외부에 있는 데이터든 내부에 있는 데이터든 우리가 이 데이터에 대한 선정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데이터를 굉장히 좋은 데이터가 많아야 돼요. 데이터가 많아야지 결과도 좋은 거지 데이터가 좋지 않으면 결과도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여기서 이제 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클렌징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데이터 보통 전처리 과정이라고 하죠. 전처리는 단순하게 뭐 누락된 값을 찾거나 오차, 오류가 있는 값을 찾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요. 이제 저하고 같이 배우겠지만 그런 이제 데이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변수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만들고 또 조합하고 결합시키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거칩니다. 보통 그런 작업들이 이제 전처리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처리 과정을 거치고 또 그런 것들을 조합을 해서 이제 변형을 시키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엑셀처럼 딱 그 규격화된 데이터가 나오죠. 네, 굉장히 데이터 처음에는 많을지 몰라도 나중에 데이터를 다 처리하고 나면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엑셀, 엑셀로도 딱 볼 수 있는 아주 깔끔한 이 데이터가 나옵니다. 네, 여기까지 만들어주는 과정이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기술적인 부분들이에요. 분석이라기보다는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 능력도 필요해요. 도움도 필요하고요. 여러 가지 기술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데이터가 딱 나오면 그 다음 뭘 하게 되냐면 우리가 R과 같은 도구, 분석 도구를 사용해 가지고 모델링을 하게 됩니다. 네. 처음에 이제 우리 분석 주제를 선정했잖아요. 네, 회귀 분석이라고 하게 되면 어떤 변수가 어떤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지 찾아주면 되는 거죠. 그거는 간단하게 결과 목표 데이터만 있으면 도구를 사용해서 엔터 땅 치면 나와요. 네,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모델링이 돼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모델링 되면은 어떤 패턴들이 딱 나오겠죠. 수식도 나오고 어, 어떤 결과도 나오겠고 하게 되면 마지막 과정이 정말 중요한데, 이게 결과가 좋다고 해서 이렇게 나온 어떤 결과가 좋다고 해서 우리가 완전 최종 목적을 이루느냐 하게 되면 그렇진 않은 경우가 많아요. 네. 그걸 이제 해석할 수 있어야 되죠. 해석. 결과에 대해서 해석입니다. 그리고 어 이게 진짜 이거밖에 없느냐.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직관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 실무자들도 많이 물어봐야 돼요. 내가 이렇게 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맞을까 하게 되면 굉장히 보통 여기서 보통 많이 이제 좌절을 겪죠. 왜냐하면 왜 이게 빠졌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들어가야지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빠졌어. 아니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엉뚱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반대의 결과. 그러면 싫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싫어. 이런 결과는 도대체 위에서는 받아줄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엄청난 예산을 들여가지고 분석을 했는데 우리가 원했던 결과가 아닌 뭐 다른 게 영향을 준다. 이렇게 되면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납득하기는 힘듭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다시 어떻게 되죠? 특히 여기에서 실패하게 되면 이거는 자 어디까지 돌아가냐면요. 어디까지 돌아가냐면 보통 크게 갔을 때 크게 돌아오거든요. 여기까지 돌아오게 됩니다. 다시 이거부터 고민해보자라고 될 수가 있어요. 모델링까지 다 했는데 다 했는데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이제 이 단계에서 멈췄다, 이 단계에서 멈췄다 그러면 여기서 많이 도는 경우가 많아요. 기술적으로 내가 원하는 걸 못 찾아냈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해석하고 평가하는 단계에서 실패했다라고 하게 되면 끝까지 돌아오게 됩니다. 처음부터 다시 정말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돼서 마지막에 해석하고 평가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왔다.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다. 그리고 이게 도움이 돼야 되죠. 맞죠? 분석 결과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거나 아니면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되거나 그런 것까지 해야지 어, 됩니다. 이런 과정들을 밟는 게 일반적인 이제 통계 분석 프로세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자, 여기서 지금 앞에 했던 거를 그대로 반복하는데 지금은 제목이 좀 다릅니다. 이제 머신러닝 영역이에요. 네, 그러니까 분석하고 머신러닝은 다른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데이터 마이닝 통계가 있잖아요. 전형적인 데이터 마이닝 통계 과목이 있는데 머신러닝으로 가게 되면 분석 기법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여기 따로 설명을 안 드렸죠, 제가. 분석 기법이나 이런 것들은 다 통계나 데이터 마이닝에서 다 나왔던 겁니다. 사실 새로운 게 없어요. 새로운 게 전혀 없습니다. 머신러닝은 뭐가 틀리냐면요. 여기 마지막에 있는 이 바로 서비스가 틀립니다. 네. 어떤 웹이나 모바일을 통해 가지고 서비스하는 단계까지 가게 되면 머신러닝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분석만 했다로 하게 되면 그냥 분석 기법으로 활용했고 나는 통계적인 기법을 사용했다. 아니면 데이터 마이닝에 있던 기법들을 사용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머신러닝까지 가야지만 사실 이때부터는 우리가 이제 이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 이쪽 영역, 지금 머신러닝 영역에서는 유리한 회사들이 어딜까요?
왓슨, 구글,
구글이나
아이비엠 왓슨.
예, 왓슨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비투씨가 돼버리고요. 가장 유리한 건 이제 아, 비투비가 되고요. 비투씨를 하고 있는 구글이라든지 뭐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유리하겠죠.
비투씨를 하는, 고객 대상으로 하는. 네. 이제 예를 들면 이미지 처리를 예를 들면 구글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제 구글에다 드라이브에다 올리잖아요. 맞죠? 구글에다가 올리게 되면 그 이미지가 뭔지 설명을 다 해주고 하죠. 네. 그렇지만 왓슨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우리가 아이비엠을 쓸 수는 없잖아요. 맞죠? 있다는 소리는 들었지만 여러분이 한 번도 그 서비스를 본 적이 없죠. 그렇지만 왓슨은 어디에 활용되냐면 우리 길병원처럼. 맞죠? 네. 길병원인가요?
네.
맞죠? 길병원은 우리가, 우리가 직접 눈에 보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내가 환자라고 하도 내가 보는 건 아니고 누가 보죠? 거기는 의사들이 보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영상을 찍은 거를 가지고 왓슨이 분석을 해서 의사들한테 이 사람은 무슨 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죠. 맞죠? 판단은 누가 해요? 의사들이 판단하지만 의사들이 판단하는데 이제 그게 그 정확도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사람이 컨디션이 있잖아요. 맞죠? 어떨 때는 굉장히 잘 찾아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약간 좀 뭐 바쁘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놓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컴퓨터는 항상 동일한 결과를 주겠죠. 그래서 컴퓨터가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미리 확률적으로 알려주면 확률이 높으면 어떻게 할까요? 의사들이 더 집중해서 보겠죠. 높다니까. 그리고 물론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도 의사가 딱 봤을 때 아닌 거는 아니죠. 맞죠? 그게 다시 누구한테 학습이 돼요? 왓슨한테 다시 학습이 되는 거예요. 내가 맞다고 했지만 틀린 거가 더 중요한 정보예요. 맞죠? 우리가 오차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맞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어떤 머신러닝 단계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앞에는 보면, 아이고, 결과 내고 끝났잖아요. 맞죠? 프로젝트가 어떻게 됐어요? 프로젝트죠. 프로젝트라는 건 시작을 해서 예산을 받아서 수행하고 결과 나와서 보고서 쓰고 끝이죠. 맞죠? 요게 일반적인 과거의 단계였다면 지금 단계는 한 단계 더 가서 서비스로 계속 이제 유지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처음에 여기에 획득하고 데이터 전처리하고 그 다음에 모델 학습시키죠. 이제 학습하고 그 다음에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잘 나오, 결과가 잘 나오면 서비스 단계로 가게 돼요. 네. 그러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야 되죠? 여기 보면 최적화 부분이 있습니다. 최적화 부분. 보통 우리가 에이비 테스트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보통 에이비 테스트는 뭐냐면 우리가 또 새로운 프로젝트 할 때 과거보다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as is 하고 과거에는 어땠는데 우리가 to be, 우리가 이제 이번 프로젝트를 하고 나면 고도화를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미래는 어떨 것이다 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A가 있죠. 현재. 그 다음 프로젝트 하면 B가 있죠. 그래서 에이비 테스트예요. 그래서 현재 쓰고 있는 모델과 그 다음 새로 또 새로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더 정확할 것 같다 라고 하게 되면 한동안은 과거의 모델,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모델과 새로 만든 모델을 두 개를 동시에 돌립니다.
예. 그럼 사용자는 잘 모르잖아요. 맞죠? 어떤 사용자는 A 모델을 그대로 쓰고 있고 어떤 사용자는 시범적으로 B 모델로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결과를 비교해 봅니다. 그래서 어느 게 더 좋은지. 그래서 새로운 모델, B 모델이 더 안 좋다 그러면 걔는 실패, 맞죠? 사라져버리고 또 새로운 모델 계속 만들어가지고 어느 순간 B 모델이 좋으면 어떻게 돼요? 검증이 끝났으니까 A 모델이 B 모델로 대체되는 거죠. 또 그게 이제 B 모델은 다시 A 모델이 됩니다. 그래서 또 새로운 모델 계속 B 모델을 계속 만들어주죠, 우리가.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서비스를 고도화시켜 나가는, 정확도를 계속 높여 나가는 단계로 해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단계가 됩니다. 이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서비스되는 환경이 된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런 머신러닝 프로세스는 서비스와 최적화 부분을 더 추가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학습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 학습하는 거와 다시 똑같은 거를 중학교 때 학습하는 거와 고등학교, 대학교 다르잖아요. 맞죠? 우리 똑같은 예를 들면 뭐 고등학교 때 우리가 미분 적분을 푸는데 저는 대학에 딱 와서 보니까 미분 적분을 해석하는 방법이 다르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와 다른 거죠. 맞죠? 그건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푸는 건 아마 똑같을 것 같아요. 푸는 건 똑같지만 이해하고 해석하는 건 좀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계속 이제 발전돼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학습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지금 현재 상태가 있으니까, 네, 현재 나는 요 정도밖에 못 학습하는 상황이고 나중에 커진다 그러면 더 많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최적화 과정을 통해서 계속 계속 발전해 나가는 거죠. 스스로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까지 할 수 있는 게 바로 머신러닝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일회성 분석입니다. 그때그때 분석가의 능력이지만 이거는 분석가가 했던 것들을 앞에서 경험 많이 했잖아요, 우리가. 여러 번 해보면 어때요? 처음에는 직접 직접 프로그램 짜서 하지만 나중에는 여러 번 해보면 규칙이 생기죠, 맞죠? 규칙이 생기면 이제 귀찮잖아요, 하기. 그럼 프로그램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자동화시키는 단계죠. 지금은 어느 정도까지 갔냐면 이제 저런 머신러닝 단계까지 넘어간 거예요. 한 단계 더 발전했다라는 겁니다. 머신러닝에서 배우는 알고리즘, 분석 기법들은요, 앞에서 다 했던 거예요, 사실은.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에서는 분석을 잘 하시는 분들이 필요하겠지만 뒤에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엔지니어들이 많이 필요하죠. 엔지니어들. 자동화 시켜줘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빅데이터 하는 것들이 굉장히 더 많이 커졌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들이 더 고도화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